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거룩하게 하시고 성결하게 하시고 세상 앞에서는 지혜롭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주님을 생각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보며 세상 속에서 또 다른 힘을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을 얻게 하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간직하며 세상을 향하여 힘차게 살아가는 오늘 한 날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위에 주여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성령 받고 거듭나게 하옵소서. 이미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심에 하나님의 영의 소리를 듣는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만나야 될 사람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이전에 나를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삼십사 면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굳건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갑자기 우리 주변에 교회들에게서 확정됐다는, 확진자들이 많이 났다는 이야기들이 우리를 좀 당황하게 하고 불안하게 합니다. 근데 뉴스를 꼼꼼히 살펴보니까 교회 안에서 같이 밥 먹고 그러다가 걸린 교회가 있고, 또 가까운 중앙침례교회에서 확진자가 생겨났다고 하는데, 그것은 확진자가 교회를 갔을 뿐이지, 확진자가 교회를 갔을 뿐이지 아직 그 사람 때문에 이렇게 전염된 거는 아닌 걸로 아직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걸린 사람이 교회 올 수 있죠. 그런데 마스크 쓰고 이렇게 거리를 띄어 앉으면 전염은 안 되는데, 그러나 식사를 하는 거는 좀 주의해야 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원래 이번 주 목요일 날 우리 교회에서 지방교역자 회의를 하기로 계획되어 있고, 아, 식사도 마쳤고 또 지, 주일날 광고도 드리는데 아무래도 조심스러워서 연기를 시켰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월에 함께한 예수님의 성품으로서의 의지력은 반대에 부딪히더라도 하나님의 목표를 향하여 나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반대에 부딪히더라는 말은 방해가 있다는 말이고, 낙심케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고, 그래서 또한 어려움에 대비해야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달려가는 삶에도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오히려 어려움이 없다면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려는 적군이 있기 때문입니다. 적이 있는 동안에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바이러스 보균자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마스크를 써야 되고 조심해야 되죠. 에베소서는 우리를 가리켜 하늘에 앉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앉았으니 그렇게 행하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싸우라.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르고 착하게 살려고 하지만 헐뜯고 비난하고 욕하는 사람이 있는 이상은 싸움입니다. 다만 머리를 쥐어뜯고 싸울 것이냐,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담대하게 할 것이냐, 싸움의 모습은 다르지만 총칼로 싸울 것이냐, 그러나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싸워야 되지만 영적인 전쟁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심지를 견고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베드로의 옛 이름 시몬을 부르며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밀을 까부는 것처럼 너희를 소나귀에 넣으려고 요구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몬이라고 부른 것은 매우 친밀하게 부르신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만 여전히 인간적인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사탄이 밀 까부릇하려고 요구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밀을 까분다는 말은 알곡과 쫄종이를 가리기 위해 채를, 키를 흔드는 것을 가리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집에서 밀농사 짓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껌도 귀한 시절에 밀을 껌처럼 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씹어본 분들은 인생을 살 만큼 사신 거예요.
그러나 키질하는 것은 주로 콩을 키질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머님이 키질을 하면서 키질을 하면 알곡은 안쪽으로, 쭉정이는 바깥으로 가다 마지막에 툭 치면 그 쭉정이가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탄이 베드로를 비롯하여 제자들을 유혹하기 위하여 매우 심각하게 시험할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조금 후에 다 등을 돌릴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삼십이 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 그들을 떠나시겠다고 하시자 제자들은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기에 근심하고 걱정하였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그들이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니다. 복음성가 중에 그런 복음성가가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누구입니까? 저에게는 어머니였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누굽니까? 그런데 일 절 가사를 보면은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는 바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아무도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다고 여겨질 때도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계신 성령님, 탄식하며 간구하시는 성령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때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베드로는 오히려 큰 소리를 칩니다. 전혀 상황 파악이 되지 않은 베드로입니다. 아니, 인간적으로 시몬은 예수님의 죽음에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정말 이럴 수 있는 걸까요? 예, 이럴 수 있습니다. 모르기에 큰 소리치고 사는 인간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사 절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이, 이 대목에서 저는 아주 잠깐이지만 참 냉정하신 예수님이라는 생각이 머리에 스치곤 합니다. 모르고 하는 말이지만 주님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사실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러면 야, 고맙다, 이 말은 안 하시더라도 네 마음만은 받겠다, 말이지만 고맙다고 하셨을 터인데, 아니면 아예 아무 말씀도 말아주셨으면 좋았을 터인데 예수님은 베드로를 콕 찍어서 베드로야, 내가 너한테 말하는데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인간적으로 베드로의 체면을 그야말로 박살을 내버리시는 듯합니다. 꼭 이렇게 하셨어야 예수님이 시원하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심하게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베드로가 떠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또한 베드로가 다시 돌아올 것도 아셨습니다. 그래서 네가 다시 돌아올 때는 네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꺾여질 베드로를 아셨기 때문에 그런 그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그를 시험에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일어설 것이고 다른 사람을 도울 것입니다. 아, 그러면 넘어지지 않게 하셨으면 더 좋을 것 아니에요. 넘어지지 않으면 자기가 잘나서 넘어지지 않는 줄 압니다. 왜 넘어지게 하십니까? 넘어져야 비로소 자기를 알기 때문입니다. 깨어져야만 비로소 깨어질 수 있는 자리를, 자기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교만하고 그렇지 않아도 잘난 줄 아는데 예수 믿으면서 넘어져야 비로소 자신이 얼마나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지를 아십니다. 그래도 베드로는 용감했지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에 갈 때 멀찍이나마 베드로는 따라갔습니다. 사람들이 대제사장의 집들 앞에서 불을 피우고 앉았을 때 그래도 베드로는 그 틈에 앉아 있었습니다. 대단한 용기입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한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한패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 사람아 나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한참 후에는 네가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고 했을 때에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말을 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습니다. 베드로의 눈과 예수님의 눈길이 마주쳤습니다. 순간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습니다. 그렇게 끝이었습니까? 아니지요. 그는 성령이 충만한 후에 결국 제자의 자리로 돌아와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하여 예루살렘 사람들아 들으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다시 사셨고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게 됩니다. 우리는 넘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유념해야 합니다. 넘어지고 나서 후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행여 행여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넘어질 것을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일어나 다른 사람들을 흔들리지 않게 굳게 붙들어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려 보아서 흔들리는 사람들을 더 잘 붙들어 줄 수 있습니다. 흔들렸기 때문에, 가난해 보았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을 등쳐먹는 것은 바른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을 겪어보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붙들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상처 입어왔기 때문에 상처 입은 사람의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려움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 너머를 바라보게 하시기 위하신 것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세상 풍파 휩쓸려도 넘어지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연약했다고 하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얼마나 실수를 했다는 것을 알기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잡아줄 수 있는 너그러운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넘어지지 말게 하옵소서. 그러나 행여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진다 할지라도 십자가를 의지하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닮아 순결하게 하옵소서. 또한 지혜롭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때 새로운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이제 한 해의 절반 유월을 마치고 이제 후반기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일터, 사업장 후에 주여, 힘들고 어려웠지만 붙들어 주시고 살아갈 용기와 헤쳐나갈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쓰러지지 않게 하옵소서. 행여 낙심한 가운데 있고 연약한 가운데 있어도 다시 일어나는 부활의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